안녕하세요. 사계절 농장입니다. 오늘은 머위 수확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선별 작업 해가지고 어, 경매장에 갖고 가려고 포장하고 있어요. 어때요? 머위 좋죠? 음, 이렇게 이 킬로그램씩 포장을 해서요. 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음, 보이시죠? 어, 지금은 이제 어, 끈을 묶고 있기 때문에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포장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은 이렇게 어, 자르면서 하고 있어요. 잎을 어, 이, 이 정도로 해갖고 어, 잘라가지고 어, 이 킬로그램씩 어, 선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 저희 사계절 농장은요, 어, 이 머위대도 수확을 하지만 머위 뿌리도 이제 저희가 어, 판매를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 정녕 이렇게 머위를 심고 싶으신 분들은 음, 저희 사계절 농장에 연락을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 힘찬 하루 되세요.